네, 안녕하세요. 전단지 마케팅 광고연구소 오름기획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 북가좌동 신일 해피트리 아파트, 그 다음에 이랜드 해가든, 그 다음에 월드컵 현대 아파트, 디엠씨 현대 아파트, 예, 시설 광고 한번 점검하고요. 그리고 요번에 새롭게 이제 광고를 할 곳을, 어, 한번 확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신일 해피트리 아파트, 네, 게시판입니다. 팔 구짜리, 네, 게시판이고요. 하단에 지금, 네, 장안가, 연제 속편한 의원과 장안가 협회, 지금 이제 승강기 안에 들어왔는데요. 음, 포켓만 저희가 설치한 상태입니다. 네, 지금 여기 한일 컴퓨터 세탁소를 이제 명인 세탁소로 이제 교체 예정이고요. 네, 이제 반대편 거울이고요. 네, 천지부동산, 예, 수공인중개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여기는 월드컵 현대아파트에 왔습니다. 네, 현재 일 층 현관 게시판 하단에 광고되어 있는 벨톤 보청기하고 수공인중개사를 볼 수 있고요. 안으로 한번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승강기 앞에 예, 클릭 부동산이 되어 있고요. 광고 문의, 예, 이게 손대지 기대지 마시오. 이제 광고 문의가 되어 있고요. 네, 정면에 보면요, 이렇게 어, 정면 거울, 그 다음에 왼쪽 거울, 오른쪽 거울 광고가 되어 있는데요. 이 왼쪽에 이제 한일 컴퓨터 세탁, 세탁소를 예, 명인 세탁으로 지금 교체할 예정이고요. 이 하단에 음, 교체를 해 놔야 되는 상황입니다. 디엠씨, 예, 현대아파트입니다. 네, 게시판 상단에 벨톤 보청기가 지금 광고가 되어 있고요. 음, 승강기 입구 거울에 사무공인중개사가 광고가 되어 있는 게 볼 수 있습니다. 승강기 내부입니다. 승강기 내부의 정면에 사구 게시판이 한 개 있고요. 왼쪽 거울입니다. 네, 그리고 오른쪽 거울 모습입니다. 지금 마찬가지로 한전소나타 이 부분을 저희가 이제 아마 교체를 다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을 어떻게 할지를 지금 저희가 고민 중에 있습니다.